자, 팔 번은 이렇게 풀면 되지. X제곱 엠엑스 더하기 일이 마이너스 x 플러스 n. 정리하면 요 방정식의 두 근이 뭐라는 뜻이야? 그게 마이너스 삼하고 일이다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뭘로 풀어야 돼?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 잠깐만, 그 다음에 어떻게, 답 어떻게 구해? 그렇지. 근과 계수 써야 돼. 집어넣으면 안 돼. 이거 오랫동안 집어넣은 사람 있대. 계속 집어넣는다. 근과 계수를 풀어야 돼. 그지? 집어넣은 사람 있지. 그래서 혹시 그럴까 싶어가지고 풀, 풀어주는 거다. 자, 구 번은 이런 뜻이지. 자, 봐라. 자기 다 풀었으니까 봐라. 자기 문제 다 푸는 거니까. 자, 보고 있어. 이거하고 이것이 두 이차함수 이거, 이거의 교점을 지나더라. 그럼 이런 뜻이네. 이차함수 하나가 이렇게 있고, 자, 이걸 어떻게 생긴지 모르지만 하여튼 어떻게 있네, 이렇게. 있으면 요 교점이 있어, 그지? 요 교점을 요 직선이 지난다라는 거야, 요렇게. 그럼 아래로 볼록한 요 두 개를 생각해요. 요 두 개를. 그럼 아래로 볼록한 게 요거지, 요거. 요거 교점을 우리가 구할 수가 있잖아요, 요거는. 자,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오엑스 마이너스 삼하고, 그래서 요 교점이 마이너스 일 콤마 그 다음에 삼 콤마 이렇게 되네, 그지? 자, 이 교점이 이 교점하고 같은 거잖아. 이거 두 개의 교점이라. 그럼 이거 두 개를 또 연립하나. 요거를 풀면 근이 뭐가 나와? 똑같이 마이너스 일과 삼이라는 근이 나와요. 똑같은 점이니까 다, 그지? 교점의 x좌표가 똑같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또 근과 계수로 풀어주는 거야. 십 번 이거는 뭐야? 이거의 최소값. 자, 최소값 구하자. 아래로 볼록하니까 최소값 같잖아. 언제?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일 때. 즉 k일 때 최소가 돼, 그지? 그래서 k 집어넣으면 그게 최소값이잖아.
이게 최소값이잖아. 이거를 에프케이라는 거야, 이거를. 이 에프케이 최대값, 이거 최대값 구하란 말이야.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요거 집어넣고 계산하면 그게 답이에요. 계속 대칭축으로 풀어야 돼, 대칭축으로. 자, 이차 함수가 x equal 일에서 최소값 이를 갖더라. 이게 무슨 말이야? x equal 일에서 최소값 이를 갖더라. 최소값 갖기 때문에 a는 일단 양수겠네, 그지? 저게 무슨 말이야? 일에서 최소값이, 장아니. 저게 무슨 말이야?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아니, 저게 무슨 뜻이야? 이게 무슨 말이야? 이 말 뜻이.
십이.
X를 일로 했을 때 다시 이거는
응. 뭔 뜻이야? x equal 일에서 최소값 이를 간다는 말이야.
X를 일로 대입하면, 그러니까
그거는 글 읽는 거고. 뜻을 묻잖아, 뜻을. 그거는 문제 읽는 거고. 꼭지점이란 말이잖아, 꼭지점.
중심축이
꼭지, 아니, 꼭지점이 일 콤마 이다, 이 말이네.
아.
아, 물론 대칭축도 맞지, 그지? 맞는데 이건 꼭지점이잖아, 꼭지점. 그래서 요식은 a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무조건 요렇게 풀어야 돼. 다르게 풀면 절대 안 돼. 꼭 이렇게 풀어야 돼. 답이 맞더라도 다르게 풀면 이상하게 푼 거야, 이거는. 에프 이가 사네. 이제 a만 구하면 되잖아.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돼야 돼. 그래서 a가 이다 해서 이제 이게 이렇게 돼. 이제 전개식에서 a, b, c를 구하면 이제 요거 계산하라는 거지. 됐지? 다르게 풀면 안 돼. 꼭 이렇게 풀어야 돼. 십이 번 혹시 틀린 사람? 십이 번. 맞나? 이 틀리면 죽는다. 아까 봐라, 이 학년 때도 봐라. 아이, 아이 모르는 사람이 있어. 아이까지. 계속 세야 돼. 이차함수 저거는. 이 학년 때도 계속 세야 돼. 지금은 요거, 요거 답, 최대 최소 구하는 게 문제고, 나중에 돼버리면 문제를 풀면 마지막에 이제 그 문제를 딱 만들어지는 거야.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이거를 만족하더라. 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이거를 만족하더라.
이 이차 함수의 최대, 그럼 이차 함수 구하라는 말이네. 이차 함수. 에프 영이 일이야. 자, 그럼 에프엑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 에프 영 하는 거는 바로 상수항을 나타내죠. 자, 이제 에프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일의 제곱 x 플러스 일, 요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네. 에이엑스 제곱 비엑스 플러스, 요게 에프엑스네. 거기다가 이엑스를 더했는 거하고 같다 이 말이잖아. 그럼 요게 에이엑스 제곱 이에이엑스 비엑스, 그럼 이에이 더하기 비엑스 a 더하기 b 더하기 일. 자, 요 식이 요 식이잖아. 자, 그래서 이에이 더하기 b가 b가 돼야 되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 아, 다시 요게 b 더하기 이엑스잖아, 그제? 이게 b 더하기 이가 돼야 돼. 그 다음에 상수끼리 같아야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이 이쪽에 상수 일과 같아야 돼. 그럼 요거 연립 풀면 에이비 구해지잖아. 에이비를 알면 이제 에프엑스 찾을 수 있네. 자, 에프엑스만 찾으면 요 범위에서 이제 최대 최소값 구하래. 이해됐지? 십사 번 틀린 사람 손. 십사 번. 이거 아직 모르나 이거? 응? 아직 몰라?
어, 네.
이거 전에 다 앉아 된다 했잖아, 너가. 요거를 t로 치환할 거야. 그럼 y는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그럼 t로 바뀌었으니까 뭘 해야 돼? t 범위부터 잡아야지. t가 뭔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잖아. 근데 그 x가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움직이는 거예요. 요 x값이 요 사이를 움직일 때 요게 어떻게 되나는 대칭축으로 풀어야 되네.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하니까 일이네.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니까 이는 여기 있는데 마이너스 이렇게 있지. 그럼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되네. 이렇게. 그러면 t의 범위는 제일 작을 때는 요거고 제일 클 때는 요거잖아. 그래서 여기서 t는 자, 제일 작을 때는 x가 일이지. 여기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삼이네. 자, 제일 클 때는 마이너스 일 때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사 플러스 사 마이너스에서 육이 되는 거야. 이제 요, 요 문제 풀면 되는 거죠. 요 범위에서 요 식의 최대 대칭축이 이가 되네. 이. 마이너스 이에이 분의 b. 자, 마이너스 삼에서 육이지. 자, 마이너스 삼은 요까지는 다섯 칸이지. 그 다음 육은 네 칸이지. 그럼 육이 더 가까이 있는 거야. 그지? 그럼 이쪽이 멀리니까 요렇게 되겠네. 요렇게. 그래서 최대값은 마이너스 삼일 때, 최소값은 이일 때, 요거를 집어넣고 이제 계산해주면 그게 최대 최소. 됐나?
그 다음에 이, 이 동네 작살났대, 작살났어. 자, x가 영보다 크고 y도 영보다 크고 xy 사이에는 이런 관계가 있네. 자, 요거는 y는 해보면 제곱하니까 안 좋기 때문에 x로 하는 게 원래는. 근데 너는 또 x로 해놓으면 헷갈릴까 싶어서 선생님이 일부러 귀찮더라도 이렇게 해줄게. y는 이렇게 되네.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게 이 식이잖아. y제곱. 정리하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이까지는 다 했을 거야, 그지? 근데 최대 최소 구하면 여기서 뭐가 나와야 돼? 당연히 어디인가 범위가 들어있을 거야. 그 범위를 찾아내라. 이게 문제야. 그냥 범위 주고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게 아니고 범위를 찾아라 이 말이야. 범위가 여기 있네. y는 영보다 요렇다며. y는 영보다 요렇다며. 그래서 x는 이보다 요렇게 되네, 그지? 근데 x는 영보다도 요렇게 돼야 되잖아. 그럼 요거는 영보다도 요게 범위가 되는 거야, 요렇게. 요 범위 찾는 것만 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대칭축이 일이네. 영에서부터 이는 영은 이는 똑같네. 그럼 여기 똑같겠지. 이게 최대값이고 이게 최소값이야. 이것도 똑같은 거야. y제곱은 이 마이너스 사엑스잖아. 그럼 당연히 y제곱 집어넣을 거야, 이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돼. 이렇게 해서 여기서 최소값 구하라는 게 아니고 y제곱이잖아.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제곱은. 그래서 여기서 x는 넘어가면 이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무조건 대칭축이야. 요렇게 해놔놓고 언제 최소인가 그것만 찾으면 되네. 자, 범위가 이분의 일 이하니까 이분의 이 왼쪽 편에 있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요게 최소값이겠네. 그래서 여기다 이분의 일을 집어넣고 이제 계산하면 그게 최소값.
지금 이분의 일이 어떻게 됐어요?
어?
이분의 일이 왜 나온 거예요?
뭐라고?
이분의 일이 왜 나온 거예요?
요거. 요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y제곱이니까. 십오, 십육 범위 잡는 거 잘 기억해. 아, 요렇게 나오면 안 풀어본 사람들은 어려워. 안 풀어본 사람들. 요런 문제들 안 풀어본 사람들. 그건 너는 풀어봤잖아. 이것도 해줬잖아, 어제.
둘레, 둘레. 둘레인데 축이 Y축인 거는 우리 쉽게 했다, 그지? 그 Y축으로 아닌 것도 해줬잖아, 똑같이. 요거는 요점의 좌표를 A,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이렇게. 그럼 가로 길이는 어디까지 길이를 두 배 하라 했노? 대칭축까지 길이를 두 배 하라. 대칭축이 이네 지금. 그럼 요거 길이 두 배 하면 되잖아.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해? A에서 이를 빼면 되네. 그걸 두 배를 하면 이게 가로라, 가로. 자, 세로는 요점의 Y좌표가 양수니까 바로 길이를 하면 되겠지. 양수인지 음수인지 잘 보고 해야 돼. 음수일 때는 부호를 바꿔줘야 돼. 지금은 위에 있으니까 이거 양수야. 그럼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사. 이게 가로 세로 길이 곱했고 곱하기 이를 하면 요게 둘레의 길이잖아. 자, 이것을 에프에이라면 요 시간 이제 A에 따라 자꾸 변한단 말이야. 자, 이 변하는데 이제 이거의 최대값 찾는 거야. 자, 지금 요게 영, 사니까 요게 사지. 그럼 A 범위는 어떻게 돼? A 범위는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겠네. 여기부터 여기 사이를 움직일 거니까, 그지? 이보다는 크고 사보다는 작겠네. 그리고 이제 정리하면 요 식이 마이너스 A제곱 이 에이 사 에이 플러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아, 플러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팔. 대칭축이 마이너스 이 에이 분의 B 해서 삼이네. 자, 위로 볼록한데 대칭축이 삼이야, 삼. 이부터 사까지네. 그럼 이, 사는 요 대칭되도록 요렇게 있네, 요렇게. 요거 중에 제일 클 때는 A가 삼일 때네. 그럼 요 삼 집어넣고 계산하면 돼. 아, 쉽네. 이걸 어떻게 그만큼 틀리노? 이래 모르면서 봐라. 나 뭐 물어보라 하면 절대 물어보는 게 없어요. 모르는 게 이렇게 많으면서도. 자, 등변 사다리꼴이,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이 양쪽 길이는 서로 같다, 그제? 그 반을 이렇게 싹 잘라보면 좌우가 합동이지, 합동. 자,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하나를 구해서 내접하는 직사각형을 하나 구해요. 자, 이거는 삼각, 이렇게 하니까 무슨 삼각형 모양들이 나타나네. 삼각형 모양 나오면 삼각형들은 닮은 비 이용했다, 그제? 어디서든 다 닮음이니까, 똑바로 앉아. 어디서든 다 닮음이니까. 자, 그럼 봐. 요렇게 자르고 요렇게 잘라버리면 요거 두 개는 길이가 같겠지. 그리고 요 길이가 십이야. 그럼 남아있는 길이가 이십팔이니까 하나는 십사가 되겠네, 그제? 그래서 삼각형 요렇게 되는 거야. 요 길이가 십사야. 이 길이가 이십팔이야. 일 대 이가 되는 거야. 일 대 이. 가로, 세로는 일 대 이가 돼. 그래서 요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요 길이는 이엑스가 되는 거야. 그럼 요 길이는 뭐야? 이십팔 마이너스 이엑스가 요 길이지. 이십팔 마이너스 이엑스, 그게 세로 길이야, 세로. 그 다음에 가로 길이는
십삼
가로 길이는 요게 십이고 요게 x고 요게 x고 요게 십이잖아. 그럼 십이 더하기 이엑스지. 즉 십이 더하기 이엑스 이렇게 돼. 요게 가로 길이. 그 곱했는 게 높이잖아. 자, 이거는 항상 인수분해 돼 있지. 인수분해 되면 무조건 전개식이면 절대 안 된다 했다. 바로 풀어야 했다. 요거는 십사. 그러니까 요거는 마이너스 육. 그럼 두 개 더하면 팔. 그럼 가운데는 사가 되겠네. 사일 때 최대가 돼. 그럼 요 식에다 x에 사 집어넣고 계산하면 그게 최대다. 자, 길이가 이백인 끈으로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의 넓이의 최대값. 자, 길이가 이백이지. 요런 직사각형 만들 거야. 그럼 요 길이를 x라 하자. 그럼 요 길이는 뭐라 쓰면 돼?
백 마이너스.
어, 백 마이너스 x. 그럼 넓이는 x하고 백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되네. 역시 인수분해 돼 있기 때문에 요 영이고 백이네. 오십일 때 최대겠네. 요 오십 집어넣고 계산하면 다. 자, 에이비씨가 이러한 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에이비씨에 대해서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의 두 실근을 알파, 베타라고 해요. 알파, 베타. 자, 이거는 요식하고 요거의 교점의 x좌표가 근이잖아. 그제? 근데 에이비씨가 요렇게 되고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요게 A고 요게 B잖아. 그럼 C는 여기 있겠지, C는. 그 요거는 뭐야? X 마이너스 C의 제곱이니까 뭐 이렇게 된다는 말이잖아. 이렇게. 그럼 이 그래프는 이렇게 올라가고 이렇게 될 거야. 여기서 하나 만날 거고, 그 다음에 만나는 게 여기서 만나요. 이쪽이 이렇게 가면 두 그래프에서 만날 거고, 요 사이에서 이렇게 만나요. 그러면 요게 알파고 요게 베타잖아, 베타. 그럼 알파 A, B, 베타 C 뭐 이런 관계. 그래프로 하라고. 이십일 번도 그래프로 푸는 거야, 그래프. 지금 봐. 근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 그지? 근을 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꾸 그래프를 가지고 있어.
이십일 번 또 마찬가지야. 이십일 번 또. 서로 다른 네 실근을 가져라는 것은 이거의 교점이 네 개가 되도록 그래프가 그려져라 이 말이네. 그죠? 그럼 전체 절대값 하는 건 저번에 이야기해 줬지. X축 위는 가만히 있고 절대값이기 때문에 Y가 음수는 안 나오니까 X축 아래쪽만 위로 대칭을 시키면 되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되는 그래프잖아. 이런 식으로. X축 아래쪽만 위로 대칭을 시키면 되죠. 했다. 첫 번째 하지 마라. 이제 이거는 기울기가 일인 상태의 직선이잖아. 이렇게 생, 이런 직선이에요. 교점이 네 개가 돼야 돼. 교점이 네 개. 네 개 돼야 돼. 두 개겠지, 아직까지. 요렇게 지나면 세 개겠네. 기울기가 일이니까 요거 요거 지나겠지, 그제? 그럼 요렇게 돼도 몇 개야?
세 개,
어, 이것도 세 개잖아. 그럼 그 사이를 요렇게 지나면 몇 개가 돼?
일,
요렇게 지나면 요렇게. 요렇게 지난다는 건 요것보다는 밑에 있고 요것보다는 위에 있으라. 그럼 요렇게 요렇게 될 때 K 값을 구해서 그 사이에 있다 이 말이죠. 자, 먼저 밑에 거부터. 밑에 거는 요 점을 지난다는 말이잖아요. 그제?
네.
요 점을 지나는 거야. 요 직선이. 요 직선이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을 지난다는 직선이 그때 K는 일이 되지. 요때 요 K 값은 일이 되는 거예요. 자, 요건 어떤 거냐면 위로 볼록한 거하고 요 직선이 접할 때야. 그 위로 볼록한 게 뭔데? 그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이잖아. 자, 그거하고 x 플러스 k가 접할 때래. 그럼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 마이너스 일이 중근을 가질 때. 접하기 때문에. 판별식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가 영이 돼서 요 k는 사분의 오가 되는 사분의 오. 자, 그래서 k는 일보다는 커야 되고 사분의 오보다는 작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요거는, 자, 요게 원점, 요게 y축. 자, 요게 높이가 사십. 그 다음에 요게 이십이니까 요게 마이너스 십이고 요게 플러스 십. 그 다음에 요게 사십이니까 요거는 오십. 그 다음에 이쪽도 오십. 그럼 요 점선이 뭐예요? 점선이. 요걸 의미하잖아요. 요걸. 요까지는 생각했지. 이때 자연수, 어, 그때의 높이, 포물선의 최고점의 높이, 여기서 요 좌표가 높이잖아. 그럼 이거는 이거를 넘어가려면 봐. 이렇게 넘어가도 되잖아. 더 높이는 되는데 더 낮게는 요렇게 될 때가 제일 낮게잖아. 그럼 요 그래프에서 y절편 구하라 이 말이네. 이해되나? 이 그래프에서 y절편 구하라는 거야. 이건 x절편이 주어진 이차함수네. 그럼 y는 a, x 더하기 오십, x 빼기 오십. 자, 이게 십, 사십을 지나네, 그지? 십, 사십 집어넣으면 되네. 십 집어넣으면 육십, 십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사십, a 이렇게 돼. 사십 약분하면 a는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이네. 요 a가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이에요. 이때 최소값 찾는 거예요, 그지? h, h 최소값이라는 거 결국 이 y절편 구하라 이 말이네. 그럼 여기 영 집어넣으면 이제 계산한 게 y절편. 어려운 거 하나도 아니잖아, 이거는. 이거를 다 몸풀 대 몸풀 다.
쌤, 이거 구했는데 답지에 나온 답이랑 다른 게 나오는데.
답은 여기 이제 a가 영 집어넣으면 되네, 그지? 그럼 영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육십분의 일, 오십, 마이너스 오십. 육 약분되고 육분의 오, 이백오십 이렇게 돼. 답지 뭐라 돼 있던데?
다른 분수는 안 될 것 같아서.
아니었어요. 몰랐는데 자연수 그거는 자연수 최소값이.
답이 자연수라고?
사십이? 사십이라는데.
자, 이거는 이 점을 지나고 그 다음 이거하고 접하고 두 개 조건 써야 돼. 자, 지나고 대입하는 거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더하기 b. 그래서 a 더하기 b는 삼 하나 나오고. 그 다음 이거하고 접하고 했으니까 x제곱 a 더하기 b. 그럼 a 더하기 b는 바로 삼이라 써도 되지, 이제. 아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비. 그럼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비는 영. 요게 접하니까 요 식의 판별식이 뭐라 해야 돼? 아, 그 영이면 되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그럼 이비가 이니까 b는 일. 그럼 a는 이. 지나고 하는 건 대입하면 될 거고, 접하고 했으니까 판별식 영이다. 이거 쓰면 돼. 됐지? 다음 시험은 개념을 내서 그대로 낼 거다. 그대로. 어려운 거 뭐 그런 거 다 구분 없이 그대로 낼 거야. 그대로.
네. 오월 구 일 진짜.
어.